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러블리한 반묶음 장미따기 헤어스타일링과 함께 그에 어울리는 청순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머리카락을 따 연출하는 헤어스타일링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막상 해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답니다. 그럼 함께 같이 해볼까요? 맨 먼저 오 대 오로 가르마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반머리를 한 뒤 머리를 따을 거라 귀 윗부분을 중심으로 위아래 섹션을 나눠주세요. 딸 섹션과 섞이지 않도록 아랫부분을 묶어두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머리를 따아볼게요. 닦기 시작할 머리 윗부분에 모발을 잡아 세 가닥으로 크게 나누어 비스듬히 잡아줍니다. 그 다음 처음 한 번은 기본 세 가닥 닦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위에 모발을 한 가닥 더 끌어와 안쪽 모발과 함께 빻아주세요. 삼분의 일 정도가 남았을 때부터는 기본 세 가닥 닦기로 마지막까지 따아 묶어주세요. 반대편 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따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따은 머리카락으로 장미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기본 세 가닥 닦기를 한 아랫부분부터 손으로 조금씩 당겨 넓적한 모양으로 늘려주세요. 그 다음 머리 끝부터 돌돌 감아 올린 뒤 실핀으로 고정시켜주세요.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감아 올려 겹치면 장미 모양으로 풍성하게 연출됩니다. 여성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러블리한 반묶음 장미 땋기 헤어스타일링이 완성됐어요. 이제 이 헤어스타일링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베이스까지 한 상태인데요. 이제 Eye 메이크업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아이 메이크업이 번지는 것을 막아주는 파우더 팩트로 눈가의 유분기를 제거할게요. 그 다음 눈썹은 선한 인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부드러운 일자 모양으로 그릴 거예요. 이때 눈썹의 컬러는 자신의 헤어 컬러에 맞추거나 한 톤 밝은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검은 머리라면 흑갈색의 아이브로우를 이용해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아이섀도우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먼저 펄이 적은 피치톤의 섀도우를 베이스로 바를게요. 손가락을 이용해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 조금 더 진하고 펄이 들어간 피치톤의 아이섀도우를 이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 바를 건데, 섀도우는 쌍꺼풀 라인과 눈꼬리 쪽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아이섀도우로 눈 앞머리 쪽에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 뒤에 눈꼬리 부분과 언더 부분에도 브러쉬로 터치해 자연스럽게 펴주며 음영 효과를 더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밝은 컬러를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애교살 부분에 가볍게 발라 눈밑을 화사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볼 건데요. 전 인상이 진해지지 않도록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어요. 아이라인을 그리는 방법은 간단해요. 눈 앞머리부터 꼬리까지 아이라인을 그려준 후 눈꼬리는 살짝 아래로 내려주면서 그려줍니다. 인조 속눈썹을 붙이지 않을 때는 뷰러를 꼼꼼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뿌리부터 끝부분까지 두세 번으로 나누어 컬링을 잡아주세요. 다음은 아이 메이크업의 마지막 단계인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 컬러 또한 블랙이 아닌 브라운 컬러로 선택했어요. 브라운 컬러는 보다 부드러운 인상을 연출할 수 있어요. 아이라이너 컬러에 맞추어 브라운 컬러로 속눈썹을 풍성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수줍은 듯한 볼을 만들어 볼까요? 핑크 컬러의 블러셔를 광대 부분을 중심으로 보고 대각선으로 톡톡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피치톤의 립 쿠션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입술 안쪽부터 전체적으로 발라준 후 핑크 컬러가 들어간 글로즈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펴주며 글로시하게 만들어주세요. 러블리한 청순 핑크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여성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러블리한 청순 핑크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러블리한 반묶음 장미 땋기 머리와 함께 연출해보세요.